아멘. 믿음의 세계를 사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우리 모두는 믿음의 세계를 사는 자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고요, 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참된 창조주 하나님, 나의 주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라 영으로, 즉 영으로 사는 자는 영의 것을 의지하며 영으로 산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오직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사는 줄로 믿습니다. 민수기 20장에 이러한 내용이 있습니다. 이제 믿음의 세계를 살아가는 이제 모세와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잠시 잠깐 믿음을 놓친 그러한 이야기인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애굽에서 출애굽을 하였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은혜로 광야에서 먹을 것과 마실 것을 해결받으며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이제까지 나왔는데 그들이 이제는 물이 없다고 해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또 모세를 죽이겠다고 위협까지 합니다. 이렇게 원망을 하는 백성들 앞에 모세가 한 가지 실수를 하게 되는데요. 그것은 화가 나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과는 다르게 반석에 명령하는 것이 아니라 반석을 지팡이로 두 번 쳐서 홧김에 내리셔서 거기에서 물을 내게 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일로 크게 책망하십니다. 게다가 이 일로 인하여서 모세는 자신이 그토록 바라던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세가 한 행동, 왜 이것을 큰 죄로 보고 있느냐? 그것은 시편 106편 33절에 말하기를 그 입술로 망령되이 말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한번 읽어봅니다. 33절 시작.
이는 그들이 그의 뜻을 거역함으로 말미암아 모세가 그의 입술로 망령되이 말하였음이라.
모세는 믿음의 말, 즉 하나님 중심적인 말을 해야 되는데 그가 함부로 말하였습니다. 망령되이 말했다는 것은 그 자신이 함부로 말했다는 것입니다. 아주 불신앙적인 말을 했다라는 것이죠. 이것에 대해서 민수기 20장 10절, 거기에서 모세가 어떻게 말했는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모세와 아론이 회중을 그 반석 앞에 모으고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려야 하고.
예, 마지막 절에 보면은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랴. 우리가, 즉 모세가 하나님과 거의 동등됨을 취하면서 마치 자신이 물이 나게 한 것처럼, 마치 자신이 물을 먹여준 것처럼, 가져온 것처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목말라 할 때 그들에게 먹여주셨고 마시게 하였는데, 이 모세가 이 원망하는 백성들 앞에 분노가 가득 차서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물을 내랴 하고 소리를 지르고 있습니다.
이것이 잘못되었던 것입니다. 마치 자신이 하나님인 것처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완전한 사랑으로 그들을 구원하셨고 완전한 사랑으로 그들을 먹이시면서 그들이 때론 불평할지라도 가장 좋은 것으로 인도하길 원하시는 하나님이신데, 모세는 마치 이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분노하시는 것이 마치 자기가 분노하는 것이 합당한 것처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물을 내랴 하면서 백성들에게 원망과 화를 쏟아내고 있었습니다. 모세의 행동이 바로 잘못된 것은 그가 함부로 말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사람이면서 믿음으로 말을 하지 않고 자기 중심적으로 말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모세는 이 믿음으로 백성들을 인도했고, 모세는 또 믿음으로 이 백성들에게 그 능력을 베풀었지만 이 순간에는 믿음 없이 말을 하고 믿음 없이 행동을 하고 있으며 믿음 없이 하나님께 반항을 하고 있습니다. 그 순간 그는 책망을 받았던 것입니다. 우리 이 자리에 계신 성도님들은 오직 믿음으로, 오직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며 하나님께서 나의 가는 길 가장 좋은 곳, 가장 은혜롭고 복된 곳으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이심을 날마다 고백하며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왜냐하면요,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 말씀으로 지으신 것을 알았고, 믿음으로 주님이 나의 갈 바를 알지 못하지만 내 갈 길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면서 나아갔습니다. 아브라함이 나갔던 것은 바로 믿음으로 나아갔던 것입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나아갔습니다. 성도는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되셔서 나에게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일들을 능히 이루실 것이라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에서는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 자신이 지금 믿음의 말을 하고 있는가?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믿음 안에 있는지 우리 모두가 돌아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중심의 말인지 아니면 사람의 중심의 말인지 항상 돌아보면서 나 자신을 주님 앞에서 어떠한 자인지를 우리가 봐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 안에서 살아가는 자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 믿는 자의 신앙, 믿는 자의 그러한 삶이 담겨져 있습니다. 믿음 중에 참 믿음이 여기에 담겨져 있죠. 바울은 우리에게 말했습니다. 믿음으로 산다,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의 이 믿음, 이것은 이 창세기 15장 6절에 나오고 있는 아브라함의 믿음과 같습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음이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셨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즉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었다라는 것은 아브라함과 사라 자신은 그렇게 늙었고 또한 아이를 낳을 수 없는 형편 가운데 있으나 이런 상황, 이러한 현실 여기에 갇히지 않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갔다라는 것이죠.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그 의를 보셨던 것은 아브라함이 나는 비록 그리고 사라는 비록 아이를 낳을 수 있는 형편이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식을 주겠다고 약속하셨으니 또한 내 갈 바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으니 그 약속의 말씀 붙들고 나아갑니다. 즉 우리가 아브라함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은 아브라함의 상황, 현실은 절대로 아기를 낳을 수도 없고 그리고 약속된 어떤 보장받을 만한 그러한 땅이 보여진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약속의 말씀 붙들고 아브라함이 나아갔는데 이것을 그의 의로 여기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 믿음이 우리에게 의로 여겨지게 되는 것이며 이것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로마서에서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약속대로 이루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오늘 하루도 살아가는 것이죠. 의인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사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나의 가장 좋은 아버지이며 가장 좋은 부모임을 기억하며 사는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에게 이러한 믿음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가장 좋은 아버지시며 또한 나는 어찌할 바를 모르고 나의 상황과 현실은 도저히 무엇 하나 좋은 것 볼 수 있는 그런 환경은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상속자로 삼아주시고 나를 자녀 삼아주시니 이 약속의 말씀 의지하며 살아갑니다. 이 믿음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은혜는 비단 아브라함에게만 속한 것이 아니라고 본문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4장 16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상속자가 되는 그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나니 이는 그 약속을 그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라. 율법에 속한 자에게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에 속한 자에게도 그러하니 아브라함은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이라.
예, 본문을 잠깐 띄워주시면은요. 그러므로 상속자가 되는 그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나니, 상속자로 되는 은혜는 오직 믿음으로 된다라고 말하고 있고요. 또한 끝부분에 보면은 중간 부분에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라, 율법에 속한 자에게 뿐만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에 속한 자에게도, 아브라함의 믿음에 속한 자들에게도 그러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상속자가 되는 은혜, 그것은요, 아브라함의 믿음에 속한 자, 또한 또 믿음으로 그 은혜를 누리고자 하는 자, 그들에게 이루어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전혀 전혀 아들을 낳을 수 없는, 자식을 볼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있으나 약속의 말씀 붙잡고 믿음으로 살아갔을 때 그것을 의로 여겨주셔서 하나님께서 그 삶에 복 주시기로 약속하신 것을 이루셨다면, 오늘도 우리에게 나의 상황 현실은 도저히 뭔가 열매가 없을 것 같고 나아질 것 같지 않을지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자녀 삼아 주셨고 오늘도 나의 주인이시라고 말씀하시니 그 약속의 말씀 의지하며 살아갑니다. 이 믿음으로 살아가시길 축복합니다. 이것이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보시는 의가 되는 것이며 그 삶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라는 것이죠. 로마서 4장 23절 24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예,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를 위해서도 기록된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아브라함이 이렇게 도저히 볼 수 없는 그 상황에서, 아들을 볼 수 없는 상황에서 믿었던 것처럼 우리도 마찬가지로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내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음을 믿습니다. 나의 죄를 용서해 주셔서 나를 자녀 삼아 주신 그 역사를 믿습니다. 하나님 약속대로 내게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시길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 내게 기업을 주시며 은혜 주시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나아갑니다. 이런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이것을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믿음의 역사를 누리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지금 내 형편으로, 상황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100살이 되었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을 알고도 하나님이 내 몸에서 날 자를 아들로 주시겠다 하셨으니 주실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이를 향하여서 믿음이 없어 의심하지 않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없을 만한 상황, 도저히 어떻게 아들이 낳을까, 자기는 100살이 되었는데 낳을 수 없다라고 단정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없어 의심하지 않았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바꿔 말하면 믿음을 가지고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고 믿었다는 것이죠. 우리도 도저히 안 돼, 이루어질 수 없어, 이것이 아니라 여러분, 일이 막힐지라도 뜻대로 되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이 도우시면 가능합니다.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이 믿음의 고백으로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상황이 꼬일지라도 믿음의 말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도우십니다. 잘 됩니다. 더 잘 됩니다. 갈수록 더 잘 됩니다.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에 잘 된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기를 원합니다. 은혜는 어디에서 옵니까? 바로 믿음에서 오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 것처럼 믿음으로 인해서 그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로마서 4장 16절 앞부분입니다. 앞부분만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상속자가 되는 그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나니.
예, 상속자가 되는 그것이 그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무엇으로 된다고요? 믿음으로 된다는 것입니다. 상속자가 되는 은혜, 믿음으로 되는 것인데 이 은혜 오직 믿음으로, 오늘도 상속자에게 주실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누가복음 15장에 집 나갔던 둘째 아들에서 이 믿음으로 그 은혜를 누리는 것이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 둘째 아들은요, 정말 질이 안 좋은 아들입니다. 아버지의 유산을 받아가지고 가서 허랑방탕하여서 다 소비하였습니다. 이제 아버지께 돌아가고자 하는데 거지가 되어서 돌아옵니다. 그런데 아버지를 보세요. 아버지는 그를 율법적으로 대하지 않습니다. 율법적으로 대한다면 이렇게 말하겠죠. 너 왜 나가지 말라고 했는데 나갔느냐? 돈은 다 어디에 썼느냐? 다 갚아라. 나가서 너 도대체 무슨 짓을 한 것이냐? 이 몰골이 뭐냐? 라고 묻겠죠. 율법적으로 대한다면. 그런데 아버지께서는 그 아들에게 그렇게 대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대하십니다. 누가복음 15장 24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예, 돌아온 아들을 보고 이 몰골 너 어떻게 살았느냐 이것을 묻지 않고 내 아들이 죽었다 살았다, 잃었다 얻었노라, 잔치를 하자 아들을 영접합니다. 왜입니까? 왜 이 아들을 이렇게 대하죠? 그것은 아들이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돌아왔기 때문입니다. 내가 세상에서 굶어 죽는 것보다 차라리 아버지께로 돌아가자. 아버지께로 돌아가자. 아버지께로 돌아가면 나를 품꾼의 하나로라도 써주실 것이다. 아버지께로 돌아가자. 그 아들이 잘한 것은 바로 아버지께로 돌아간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어떠한 몰골로 지낼지라도, 세상에서 어떠한 비참한 일을 겪고 어떠한 결과를 맞이했을지라도 우리가 아버지께로 돌아가면, 우리가 아버지께로 돌아가는 것을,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기뻐 받아주시면서 나를 책망하시는 것이 아니라 나를 잃었다가 다시 찾았노라면서 기뻐하면서 하나님께서 받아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믿음의 삶을 살아간다고 하면서 지은 죄가 많을지라도 아버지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지금 내 모습이, 내 처지가 형편없을지라도 아버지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내가 이제까지 선한 일 하나 한 것 없는데, 내가 아버지께 칭찬받을 일 만한 거 하나도 없는데, 그럴지라도 아버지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아버지께로 나아갈 때 아버지께서는 우리를 받아주시고 아들로 대해주십니다. 나를 죄인 취급하면서 나를 비참한 삶에 책망하는 것이 아니라 아들로 대우해 주시면서 우리에게 옷을 입혀주시고 가락지를 끼워주시고 신발을 신겨주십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많이 죄를 짓고 또한 모두가 다 죄인으로 살아갑니다. 죄인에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칭함을 받고 있지만 모두가 다 죄인된 모습에서 벗어날 수 없는 그러한 약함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모든 상황 속에 있을지라도 아버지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아버지께서 그때마다 의롭다 여겨주시면서 상속자에게 주실 은혜를 날마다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부흥의 역사, 살아나는 역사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다른 말을 해야 합니다. 무슨 말을 하느냐? 하나님이 오늘도 나의 아버지시다. 아버지께로 돌아갑니다. 아버지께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여러분들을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역사, 믿음의 역사를 여러분들에게 나타내고 보이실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8장 33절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여러분을 정죄할 수 있겠습니까? 아무도 정죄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용서하셨는데 그 누가 여러분들을 정죄하고 고발할 수 있겠습니까? 중요한 것은 내가 아버지께 나아가며 아버지께서 내게 그 믿음을 보시고 약속대로 누리게 하실 믿음의 역사를 나타내고 보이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서로 누구의 죄, 누구의 모습 이것으로 헐뜯으면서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더욱더 사랑하면서 서로 안에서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날마다 살아나기를 기대하면서 사랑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연약하고 부족한 자입니다. 누구 하나 의로운 자가 없습니다. 선한 자가 없습니다. 우리는 그저 아버지께로 나아가서 위로가 필요한 것이며 아버지께로 나아가서 하나님 아버지가 나를 통해서 이루시고 나타내실 그 은혜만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아버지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한 가지 이야기를 하고 마치겠습니다. 요한복음에 보면은 <clears throat> 태어날 때부터 맹인이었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거리에서 구걸만 하는 것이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보면서 도대체 무슨 죄 때문에 저렇게 비참한 삶을 살아가게 되었을까라고 생각하였습니다. 그가 무슨 죄를 지었는지 아니면 그 부모가 무슨 죄를 지었는지만 생각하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예수님이 맹인 앞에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를 통해 하나님이 하실 일을 나타내고자 한다. 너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창조되었어.
예, 이 맹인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하나님이 하실 일을 나타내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비록 장애를 가지고 있고 그가 날 때부터 다른 사람과 비교할 수 없는 약함을 가지고 있었을지라도 하나님은 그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하실 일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많은 것을 가진 부요함이 있거나 건강이 있거나 능력이 있는 사람만 하나님이 하실 일이 담겨 있는 것이 아니라 약하고 부족할지라도 그 사람 안에는 하나님이 하실 일이 담겨져 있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맹인이 예수님을 만난 이후로 인생이 다르게 펼쳐집니다. 맹인에게 믿음의 세계가 펼쳐지는 것이죠. 예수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 하나님이 연주하고 하나님이 아름답게 만들어 가시는 그 일들이 펼쳐져 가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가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사탄은 우리 안에 담겨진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들을 발견하지 못하게 합니다. 가립니다. 내 모습을 보면서 다른 사람과 비교하게 합니다. 나의 탄생과 환경과 처지를 비관하게 하며 불평하게 만듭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이 하신 일이 담겨진 사람입니다. 이것을 내가 내 눈으로 볼 수 없을지라도 예수님께 나아갈 때 맹인을 변화시켰던 역사가 우리에게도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맹인이 예수님을 만나서 믿음의 세계가 펼쳐졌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그 믿음의 세계가 열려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도행전 26장 18절에서 바울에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 바울아, 내가 너를 이방인에게 보내어서 그들의 눈을 뜨게 하려고 한다. 그들이 어둠에서 빛으로 나오게 한다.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한다. 그래서 내가 너를 이방인에게 보낸다. 하나님 예수님은요, 이방인을 위해서 바울을 택하셨고 또한 바울에게도 그 사탄의 권세, 어둠에서 나오게 하여 주셨습니다. 그를 부르셔서 다른 많은 사람을 어둠에서 빛으로 나오게 하기 위해서 내가 너를 보낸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자리에 계신 모든 성도님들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 즉 빛 가운데로 나아가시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신앙생활하는 것은 늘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하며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이루어질 부흥의 역사, 살아남의 역사를 기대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나로서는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지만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하실 일, 하나님의 영광의 일이 더욱더 놀랍게 일어나게 되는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 힘으로 오늘 살아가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살아갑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더 깊이 만나심으로 해서 말씀 속에서 기도 속에서 예수님을 만남으로 인해서 믿음의 세계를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환경은 비록 원망의 소리, 도저히 안 된다, 먹을 것이 없다, 이러한 불평의 소리가 있을지라도 그 가운데에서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주님께서 이루실 역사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모세가 한순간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을 듣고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랴, 모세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즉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일을 감당하게 되는 것이고, 그리스도 안에서 내 처지, 환경은 비록 열매가 없는 비참한 삶을 살았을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때 그 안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부흥의 역사, 살아남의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 내 상황 의지하지 않습니다. 내 모든 괴로움도 주님께서는 바꾸심을 믿습니다. 불가능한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죽은 자를 살리신 것처럼, 맹인을 고치셨던 것처럼 나 또한 고쳐주셔서 하나님의 역사를 늘 의지하며 믿음의 세계를 살아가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더욱더 놀랍게 바꾸실 것을 기대하시면서 우리 주여 세 번의 시간 함께 기도합니다.